이십구일 중국은 산둥 부근 해역에서 구선식 일 호 해사형 야오 이 운반로켓을 발사하는 데 성공했다. 운반로켓에 탑재된 텐치싱저 이십오 위성에서 이십팔 위성은 예정된 궤도로 순조롭게 진입했다. 국무원 신문판공실은 이십구일 이천이십삼 년 미국 인권침해 보고서를 발표했다. 최근 국무원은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에너지 절약과 탄소 배출 감소 행동 방안을 배포했다. 국제통화기금은 올해 중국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오 퍼센트로 상향한다고 선포했다. 데이터에 따르면 일에서 사월 창장 경제벨트 열한 개 성시의 대외무역 수출입이 육조 이천이백억 위안에 달해 동기 대비 사상 최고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. 이십팔 일 저녁 걸프 국가인 바레인이 중국 상하이행 민항 노선을 개통했고 해당 노선은 바레인 최초의 중국행 직항 노선이다. 중국 자이언트 판다 보호연구센터의 자이언트 판다 바오리와 칭바오 한 쌍이 올해 늦게 미국으로 건너가 자이언트 판다 보호에 대한 새로운 연구 협력을 시작할 예정이다.